자, 이런 문제의 포인트는 한 삼각비를 알면 나머지 삼각비를 구할 수 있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에 대한 식이 나와 있잖아, 맞지? 자, 그리고 항상 자명한 사실 이거 알고 있지, 맞지? 이게 연방인 거야, 따지고 보면. 연립 2차 방정식인 거지. 자, 이거 대입 쓰면 끝납니다. 아무거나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하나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걸 생각 못했네. 이거를 알고, 이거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는 했는데 이거를 이상하게 이용하고 있었네. 알겠어? 네, 요렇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자, 코사인 세타 대신에 1-5분의 1 사인 세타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자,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그럼 얘는 1-5분의 1 사인 세타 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1. 그러면 사인 세타에 대한 식만 남잖아. 그래서 사인 세타에 대한 2차 방정식 풀면 사인 세타 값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1사분면에 있으니까 올사 탕코로 그 중에 양수인 사인 세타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지. 이해됐어? 자, 전개하면 1 마이너스 5분의 2 사인 세타 맞아요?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맞습니까? 근데 얘랑 더하니까 2 세타 이렇게 는 1 이렇게 괜찮아요? 아, 25분의 1. 자, 다시 플러스 25분의 1 사인 제곱 세타 맞아? 얘는 25분의 25니까 25분의 26 사인 제곱 세타 맞아요? 1 요렇게. 자, 1 1 없어지고 괜찮아? 자, 사인 세타로 묶을 수 있네요. 맞지? 5분의 2로도 묶을 수 있네. 괜찮아? 자, 그럼 얘는 25분의 26 사인 제곱 세타 빼기 5분의 2 사인 세타가 0이다. 이렇게 되잖아. 맞지? 자, 5분의 2 사인 세타로 묶어. 괜찮아? 그럼 얘는 5분의 2가 빠지면 얼마예요? 5분의 13 맞습니까?
네.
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 는 0. 괜찮아요? 그럼 얘는 0 하니까 사인 세타는 0 또는 네, 이건 말이 안 되겠지, 맞지?
네.
일사분면각이니까. 자, 사인 세타는 5분의 13 사인 세타가 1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사인 세타가 13분의 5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자, 서로소 맞아요?
네.
맞지?
네.
자, 예, 잠깐 탄젠트 구하라 그랬구나. 자, 사인 세타가 저기 얼마라고?
13분의
13분의 5. 13분의 5. 자, 이렇게 돼야 돼. 13분의 5. 여기가 13, 여기가 5. 이렇게 돼야 되네. 1사분면 각이니까. 괜찮아? 여기 자동으로 12 맞아요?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12분의 5가 정답이 되고, 이렇게 두 개 더하면 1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면 돼. 알겠어?
네.
네.